자, 이게 윙건담 버카인데 이게 등짐이 무거워서 자립이 안 돼요. 저는 스탠드에 가능하면 안 세울라 하거든요. 그 장식장이 공간을 많이 차지해 가지고. 그래서 좀 무게감, 이거, 이거 좀 무게감 있으면은 이게 자립이 되니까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아, 또 봐, 또 넘어지죠. 아씨. 아니, 다 이쁜데 너무 잘 넘어지고 무게감이 없어요. 무게감이. 무게감이 없습니다. 아, 짱나게 진짜. 그래서 일단 이거 이펙, 아, 또 하여튼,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거 구매했고 한번, 아, 한 옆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박스 앞면, 옆면, 또 옆면, 열네 살 이상이라고 하죠. 이거 열네 살짜리가 만들 수 있나? 그리고 또 옆면, 또 옆면, 그리고 뒷면, 뒷면이랑 뒷면은 똑같아요. 어디서 만든 거지? 이게? 이 마크가 있긴 한데 이펙티브츠 윙즈? 이펙티브 윙즈에서 나온 거네요. 어디서 나온지도 모르고 그냥 일단 구매를 해버렸습니다. 윙건담이 정말 이쁘고 좋은데 그 건프라 특유의 그 가벼움 때문에 직립이 안 돼요. 직립이 서로 서 있지를 못해요, 그게. 그래서 좀 메탈 파츠를 써서 좀 무게를 늘려서 자립이 가능하도록 하겠습니다. 날개를 펼치고 좀 서 있을 수가 있어야지. 그 날개는 멋있는데 서 있지를 못하면 어떡해요. 마치 이 녀석같이. 이 녀석도 이쁘긴 한데 서 있지를 못하죠. 그래서 메탈 파츠를 붙이긴 했는데 그래도 자립이 안 돼요. 그래서 스탠드에 껴놨습니다. 공간을 많이 차지합니다. 뭐 어쨌든 어쨌든 메탈 파츠 오픈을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구성품은 여기 피씨 폴리캡이죠. 이게 굳이 들어있을 필요가 있나? 어쨌든 피씨 부품 관절 파츠. 아, 이게 피브이씨가 아니라 이게 폴리캡이 아니구나. 이게 플라스틱이네. 이게 좀 더 강도가 셀 것 같네요. 저거 아마 이거 무게를 견디기 위해서 좀 세게 바뀐 걸로 넣어줬나 봐요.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재질은 플라스틱, 번호도 다 적혀 있고, 지금 매뉴얼이 지금 제가 안 갖고 있고 다른 곳에 있는데 다행히도 이게 매뉴얼을 넣어서 줬어요.
이렇게 메탈 파츠가 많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뿔도 메탈 파츠죠. 메탈 파츠는 빨간색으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빨간색으로. 빨간색이 메탈 파츠 같습니다. 음, 날개. 많이 사용이 되겠죠. 이게 무게중심이 나가야지 직립이 가능하니까. 자, 이렇게 파츠마다 이렇게 번호가 써 있어요. 이게 발매가 뭐 삼월달이라고 해서 좀 기다리고 있었는데 바로 어저께 배송이 돼가지고 기분이 되게 좋습니다. 한번 아직 까보진 않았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이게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중. 무게도 꽤 나가요. 이게 직립이 될라나 모르겠습니다. 한번 까보겠습니다. 이런 게 단점이 괜히 까다가 잘못 까면 이 부분이 다 튀어나가 가지고 조심해야 돼요. 이게 끝에 살짝 턱이 졌네요. 여기 끝에 살짝. 아, 안 나와. 음, 여기 안에도 턱이 있었네요. 여기 안에 여기도. 그리고 건담에서 가장 중요한 뿔. 뿔도 메탈입니다. 메탈. 메탈 느낌 나죠? 메탈. 생각보다 가볍네요. 이거 완전 골드로 처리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그 다음에 가장 무게가 많이 나가는 부분이죠. 이 장단지. 어, 이거 확실히 무게가 나가네요. 이게 묵직합니다. 이건 근데 갈아주거나 뭐 가공할 필요는 없나? 저 스트라이크 프리덤은 가공할 게 좀 있어가지고 손이 좀 아픈데. 그리고 이거는 어디에 쓰이는 거지? 이거? 이게 발바닥인가? 발바닥 같네요. 이 앞에 발가락 끼는 데도 있고.
허벅지 프레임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허벅지는. 허벅지는 없지? 여기 무릎 관절 같은 데 있는 거, 이거 무릎 관절인 것 같죠? 이거 무릎. 그 다음에 이, 이건 뭐냐? 이거 그냥 이거 날개인가? 어깨인가? 이것도 묵직하네요. 이게 큰 부품들은 이렇게 쇠로 해줘야지 좋죠. 아, 허리인가? 모르겠다. 그리고 칼라 파츠도 좀 있네요. 여기 어깨 부분, 윙건담의 어깨. 그 다음에 하얀색 부분도 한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는, 아, 이건 손이네요. 손. 손 파츠도 메탈로 나왔습니다. 손 파츠. 그 다음에 이거는 팔, 팔꿈치 관절 같네요. 이건 팔꿈치. 그 다음에 이건 뭐 딱 봐도 딱 티 나죠. 이거는. 아, 왜 안 나와? 아씨, 왜 안 나왔자. 어. 이거는 딱 봐도 어깨 부품 같죠? 어깨. 어깨 부품. 그 다음에 뭐 또 볼 거 있나? 뭐 대부분 뭐 조립을 하면서 또 영상을 찍을 거니까요. 어깨. 근데 이것만으로 무게 좀 상당히 나갑니다. 이것도. 이거랑 이런 빈 공간에다가 고무차력을 사다가 끼울까? 좀 무게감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이런 사이사이에다가 고무차력을 좀 끼워 넣으면 무게가 더 나가잖아요. 그렇게 해서 좀 자립이 됐으면 하는데 이게 날개가 너무 무겁다 보니까. 뿔. 아, 뿔은 좀 그 맵기로다가 좀 금색 코팅을 좀 해주지, 그냥 노란색으로 색칠해버려가지고 좀 아쉽네요. 그럼 일단은 조립을 하고 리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